안녕하세요, 진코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스파이더맨 Far From Home이라는 영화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어, 진코치가 아니라 이 친구가 등장한 이유는 요게 보이시죠? 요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진코치가 우리 스파이더맨 Far From Home 예고편이 나와서 요걸 좀 재밌게 봤거든요. 어떤 내용인지 한번 간단하게 우리 한번 반복해서 한 세네 번씩 들려드리면서 한번 어떤 내용인지 한번 하나하나씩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목부터 Far From Home이니까 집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이라는 겁니다. 어, 예고편을 이미 보셨겠지만 혹은 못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도 한번 예고편을 참고해서 먼저 보고 오시고요. 보고 오시게 되면은 이 친구들이 어딜 갔다? 자, they're 어, going to the Europe 이라는 곳으로 갔다. 그러면 유럽에서 벌어지는 일인데요. 지금은 한번 입국 심사에 대한 내용입니다. 입국 심사할 때 지금 뭐가 있냐면, 자, 이거는 이게 자막이 뭐 이렇게 대사가 있진 않아요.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 You almost forgot this. 따라해봐요. 한 번 더. You almost forgot this. 너 거의 이거 뭐 했다? 까먹었어. <laughs> 자, 우리 스파이더맨 친구잖아요. 입국 심사하면 뭐예요? 가방 검사하죠. 가방 검사를 하는데 <laughs> 스파이더맨 옷이 그대로 있는 거야. 그러니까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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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저주저 하죠. 근데 아, 이거는 아, 저기 에, 에,
Uh. Uh.
These no.
근데 뭐래요?
These no. These no. These no.
뭐를 들고 있으면서 뭐래요? This no, 이거 안 돼. 근데 저거 옷을 신경 써요, 안 써요? 신경조차 쓰지 않는다.
These no.
따라해봐요. This no, 이거 안 돼.
No banana.
뭐래요?
No banana. No banana. No banana.
뭐래요? No banana 라고 그랬죠. 자, 바나나 안 돼요?
Great.
뭐래요? Great. 아, 그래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No banana. Great.
해봐요. No banana. Great. 자, 먹을 거 안 된다라는 거죠. 먹을 거 들고 가면 안 돼. <laughs> 스파이더맨 옷은 신경도 안 써요. 자, 그래서 넘어가서 이제 이렇게 어, 여권 심사하고 이렇게 쭉 가게 돼서 이제 뭐 어, 이렇게 들어, 드디어 왔다. 여기 어딘지 알죠? 빅벤 맞나요? 어, 진코치도 이제 영국을 한번 갔던 기억이 있어요. 맞아요. 여기 맞네요. 여기 이 층 버스들 다 이렇게 있고요. 그쵸?
In Europe. Two weeks in Europe.
뭐래요?
Two weeks in Europe. Two weeks in Europe. Two weeks in Europe.
뭐라 했어요? Two weeks in Europe. 잘 들어봐요.
Two weeks in Europe.
T, say 들려요? T 사운드. Two weeks in Europe 해봐요. 한 번 더. Two weeks in Europe 해봐요. 자, 이 주죠. 어디에서? 유럽에서 이 주 동안 우리는 여행을 할 것이다 라는 거겠죠. 어, 이 친구는 누구의 가장 친한 친구예요? 어, 피터. 어, 여기서 극중에서도 피터 맞죠? 어, 피터의 best friend잖아요. 그쵸? 음, guy in the chair 라고 했잖아요. Guy in the chair. 약간 그렇게 어, 분석해서 이, 어떻게 어떻게 해! 지시해주는 그런 사람이라고 어, 이 친구가 <laughs> 얘기했었잖아요. 지난 영사, 영화에서요. 그쵸?
It's gonna be great.
I'm just gonna enjoy my trip.
자, 다시 한번요.
It's gonna be great. It's gonna be great. It's gonna be great. It's gonna be great. It's gonna be great.
뭐라 그랬어요?
It's gonna be great. It's gonna be great. It's gonna be great. It's gonna be great.
뭐라 했어요? It's gonna be great. 이렇게 했어요. It's gonna be great. 해봐요.
자, gonna가 나왔죠. Gonna 하게 되면 뭐죠, 여러분들? Gonna, going to죠. Be going to, 뭐뭐일 것이다. 자, 지금 제가 한국어로 해석해 준다고 해도 그냥 한국어로 해석하는 것은 우리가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아, 이게 한국어로 이렇게 되는구나라는 것만 받아들이라는 것이지 절대로 영어를 한국어로, 한국어로 영어로 해석하라고 알려드리는 게 아니에요. Don't translate, okay? Between Korean and English. Don't translate. If you translate all the time, you cannot improve your English level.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해석만 하게 되면요, 절대로 절대로 어, 번역하고 해석하게 되면은 절대로 영어 실력이 늘 수가 없다. 있는 걸 그대로 받아들여야 돼요. 제가 It's gonna be great. 제가 처음에 해석해드리죠. 아, 이거 아주 괜찮을 거야. 아주 훌륭할 것이야 라는 미래 형태로 말씀, 말을 했죠. 자, 그 다음부터 뭘 하는 것이냐?
It's gonna be great.
자, 그대로 따라하는 거죠. 어떻게? It's gonna be great 해봐요. 한 번 더. It's gonna be great. 이거 아주 훌륭할 것 같아. 아주 정말 좋은 여행이 될 것 같아. 라는 것을 그냥 그 느낌 그대로, 영어를 영어 느낌 그대로 하면서 자, listen and repeat이에요.
It's gonna be great.
It's gonna be great. 따라해봐요. 한 번 더. It's gonna be great. 한 번 더. It's gonna be great. 따라해봐요. Great. 한 번 더. Great. It's gonna be great. 해봐요. 아주 훌륭한 여행이 될 거야.
I'm just gonna enjoy my trip.
한 번 더요.
I'm just gonna enjoy my trip.
한 번 더.
I'm just gonna enjoy my trip.
한 번 더.
I'm just gonna enjoy my trip. I'm just gonna enjoy my trip. I'm just gonna enjoy my trip.
뭐래요? I'm just gonna enjoy my trip 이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Hang out with M J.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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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ng out with M J.
어떻게 들려요? Hang out with 엠 제이, hang out with 엠 제이 이렇게 들리죠. 자, 전체 한번 들려드릴게요.
I'm just gonna enjoy my trip. Hang out with M J.
한 번 더요.
I'm just gonna enjoy my trip. Hang out with M J.
뭐래요? I'm just gonna enjoy my trip. Hang out with 엠 제이 이렇게 말했죠. 자, 뭐라고 말한 거냐면 되게 빨리 말했어요. I'm just gonna enjoy my trip. 따라봐요. 그 다음에 hang out with 엠 제이 해봐요. 자, gonna 하게 또 나왔죠. 위에서 제가 뭐뭐 일 것이다 알려드렸잖아요. 자, 따라봐요. Enjoy. 즐기다라는 것이잖아요. 그 다음에 trip은 뭐예요? 여행이죠. 그래서 I'm just gonna enjoy my trip 무슨 말이에요? 나는 그냥 여행을 즐길 거야. 모두 하면서 hang out with 엠 제이. 자, 여러분 따라봐요. Hang out with 하면 돼요. Hang out with. 자, 뭐, 누구누구와 즐기다, 놀다 약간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는 뭐 데이트라가 데이트가 될 수도 있고요. 그냥 뭐 친구처럼 놀, 노는 것도 될 수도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I'm just gonna enjoy my trip. 나는 여행을 즐기면서 그냥 엠제이랑 같이 놀 거야. 엠제이가 누구죠?
I'm just gonna enjoy my trip. Hang out with M J.
이 친구가 엠제이로 나오죠. 그쵸? 그래서 나는 그냥 여행을 즐기면서 엠제이랑 같이 놀 거지.
I'm just gonna enjoy my trip. Hang out with M J.
해봐요. I'm just gonna enjoy my trip. Hang out with 엠제이 해봐요. 한 번 더. I'm just gonna enjoy my trip. Hang out with 엠제이 해봐요.
자, 다시 한번. 자, 즐기다 뭐였죠? 즐기다. Enjoy. 뭐뭐 할 것이다 뭐였어요? Gonna. 그 다음에 여행은 뭐예요? Trip. 그럼 따라해봐요. 나는, 나는 여행을 그냥 즐길 거야. 뭐라 그랬죠? I'm just gonna enjoy my trip. 자, 그 다음에 누구누구랑 어울리다, 같이 놀다 뭐였어요? 세 글자. Hang out with. 그 다음에 엠제이랑 같이 난 놀 거야 뭐예요? Hang out with 엠제이. 자, 그럼 우리 한번 쭉 한번 가볼게요. 나는 그냥 여행을 즐기면서 엠제이랑 같이 놀 거지 뭐예요? I'm just gonna enjoy my trip. Hang out with 엠제이. 자, 그럼 소리만 듣고 한번 따라해볼게요.
I'm just gonna enjoy my trip.
뭐라고요? I'm just gonna enjoy my trip.
Hang out with M J.
뭐래요? Hang out with 엠제이. 자, 영어를 영어로, 영어를 영어로서 그대로 받아들여요. 영어를 영어대로 받아, 받아들이라고 했어요.
I'm just gonna enjoy my trip. Hang out with M J.
뭐라고요? I'm just gonna enjoy my trip. Hang out with 엠제이. 그대로 받아들였어요? 잘 안 될 거예요. 앵무새처럼 따라하게 될 거란 말이죠. 그대로 따라하려고 노력해야 돼요.
You look really pretty.
뭐래요?
You look really pretty. You look really pretty. You look really pretty.
뭐랬어요? You look really pretty. You look really pretty. 해봐요. 요게 한국 사람에게는 되게 어려운 발음 하나하나씩 나와요. 따라해봐요. Look. L 사운드 look. 하면 돼요. Look. L 사운드는요, 혀가 윗, 윗니 뒤에다가 딱 붙인 다음에 띄면서 콧소리 내면 돼요. L, L, look. 하면 돼요. Look. R 사운드는 혀를 내리면서 혀, 혀가 위나 아래 닿지 말고요. 그대로 쭉 당기면서 내린 느낌으로 R 하면서 really 하면 돼요. Really. 그래서 look really 해봐요. 한 번 더. Look really. Look really. 그 다음에 pretty. Pretty. 한 번 더. Pretty. You look really pretty 해봐요. 한 번 더. You look really pretty 해봐요. 너 진짜 예쁘다.
You look really pretty.
근데 you look 안 했죠? Look, look, you look. 들어봐요.
You look, you look, you look really pretty.
그쵸? You look really pretty 해봐요. 그쵸? 너 진짜 예쁘다.
And therefore I have value.
자, 이거 좀 어려울 수 있어요.
And therefore I have value. And therefore I have value. And therefore I have value. And therefore I have value.
자, 뒤에는 I have value는 들릴 거예요. 근데 앞에는
And therefore, and therefore, and therefore,
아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이게 잘 안 들릴 수도 있어요.
and therefore I have value.
뭐랬어요? Therefore I have value 이렇게 말했죠. Therefore, therefore, and therefore인데요. 이게 어떠한 그 뭐 규칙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요. 그냥 자연스러운 거예요. 따라해봐요. And 하게 되면은 and 하게 되면 n 사운드죠. D 사운드까지 가지 않는 거예요. 왜? Therefore 하게 되면은 약간 우리나라 발음으로 디귿 발음이 되잖아요. And도 디귿 발음, there 할 때도 디귿 발음. 근데 혀 자체가 and, there 이렇게 가지 않고요. 비슷한 발음이 되잖아요. 똑같은 발음이라고 안 했어요. 비슷한 발음이잖아요. And, D로 끝나고 the, the, the. 우리 번데기 발음이라고 하죠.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되는데 요렇게 두 개가 한번 이어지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and 네, and 네, 에, 원래는 and there, and therefore 해야 되는데 심지어 거기도 n 사운드가 있어요. 그래서 n 사운드까지 있게 되면은 and there까지 안 가고 그냥 and there, and therefore, and therefore 들어봐요.
And therefore, and therefore, and therefore, and therefore, and therefore,
이해되시죠? And therefore, and therefore 해봐요. 여기 있는 선생님이 이렇게 하시면은 우리는 그대로 따라 하는 거예요. 우리는 알겠죠? 우리는 제이 외국어로 사용하는 사람들이니까 알겠죠? And therefore 해봐요. 한 번 더. And therefore. 자, 무슨 말이냐면 어 그래야지만 뭐 이런 느낌이죠. 그래야지만 I have value.
I have value.
그쵸? I have value, I have value, I have value. 여기도 비슷해요. I have value 안 하고요. I have value, I have value 이렇게 갔죠. 왜? Have V 사운드로 끝나죠. Value, V로 시작하죠. 두 개가 합쳐져요. I value, have value 이렇게 되는 거예요. Value는 뭐예요? 가치죠. 무슨 말이냐면 위에서 약간 좀 야, 너 진짜 예쁘다.
You look really pretty.
And therefore I have value.
그래야지만 내가 값어치가 있어지니? 라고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너는 여성을 판단할 때 외적인 모습으로만 판단을 하는 것이니? 아주 굉장히 잘못된 판단이다, 꼬마야.
No, no, no.
<laughs> 라고 하는 거죠. 원래는 근데 그렇게 말하려 그렇게 그런 의도예요. 음, 그래야지만 내가 값어치가 있다는 것이니? 라고 말한 거죠. 그러니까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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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not what I mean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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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not what I mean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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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not what I mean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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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not what I meant.
자, 뭐라 했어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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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not what I meant. 라고 그랬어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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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not what I meant. 해봐요. 자, 일단 meant. 뭐의 과거형이에요? Mean, 의미하다 라는 것의 과거형이에요. 그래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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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not what I meant. 그것이 내가 의도했던 것이 아니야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는 오, 그거 내가 오 그거 아니 아니요. 그거 내가 말하려던 게 아니었어. 미안, 미안, 미안. 나는 사람을 외적으로 평가하는 사람이 아니라 내적 가치로 평가하는 사람이거든 이라는 것을 다 내포하는 것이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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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not what I mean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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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not what I meant.
해봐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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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not what I meant. 해봐요. 한 번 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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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not what I meant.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것은 내가 의도하던 게 아니지.
I'm messing with you.
자, 뭐라 했어요, 근데?
I'm messing with you. I'm messing with you. I'm messing with you. I'm messing with you. I'm messing with you.
뭐래요? I'm messing with you. I'm messing with you. 자, mess with 하게 되면은 누구누군가를 어, 뭐, 뭐, 이렇게 조금 엉망으로 만들다? 약간 이런 느낌이라기보다는요. I mess with somebody 하게 되면은 그냥 어, I'm just joking. I'm just kidding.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나 그냥 어, 농담한 거야, 인마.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야, 나 농담이야, 인마.
I'm messing with you.
해봐요. I'm messing with you. 해봐요. 한 번 더. I'm messing with you. 원래 mess라는 저 단어에 <clears throat> 뭐 엉망으로 만들다, 엉망진창인 것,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느낌이 담겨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I'm messing with you. 난 너를, 난 너를 뭐 이렇게 엉망으로 만들 거야. 뭐 이게 그냥 약간 조금 웃으면서 하잖아요. 이런 느낌이 갈 때 그냥 나 너 놀린 거야. I'm messing with you.
여러분들 한번 써봐요. I'm messing with you. 한 번 더. I'm messing with you. 여기도 똑같죠? I am messing with you. 안 하죠? I'm messing with you 안 해요. I'm me, I'm me, I'm me, I'm me. 요게 이렇게 했죠. I'm me, I'm me, I'm me. 영어의 원리가 여러 가지가 나와요.
I'm messing.
봐봐요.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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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요.
And therefore I, and therefore, and therefore,
그 다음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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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요.
and therefore I have value.
그렇죠. And, and therefore I value, I'm messing with you. 이런 것처럼 영어는 같은 같은 것끼리 묶게 되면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그 어, 표현 뭐가 있어요? 연음. 연음이 된다라는 거. 근데 연음이 되는 것도 아무거나 연음, 연음이 되지는 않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shadowing을 한 문장 한 문장씩 잘라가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제가 한번 읽어봐요. 시작. You almost forgot this.
These no.
그래요. This no.
No banana. Great.
해봐요. No banana. Great.
Two weeks in Europe.
해봐요. Two weeks in Europe.
It's gonna be great.
해봐요. It's gonna be great.
I'm just gonna enjoy my trip, hang out with M J.
해봐요. I'm just gonna enjoy my trip. Hang out with M J.
You look really pretty.
You look really pretty.
And therefore I have value.
And therefore I valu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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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not what I meant.
No, no, no. That's not what I meant.
I'm messing with you.
I'm messing with you. 여러분, 제가 지금 shadowing을 한 문장 한 문장씩 끊어드릴 때 여러분들 제가 틀어드릴 때도 따라 해야 되고요. 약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제가 직접 하는 것처럼 보여드릴게요. This no, this no,
These no.
No banana. Great.
no 이렇게 할 때 no banana, great.
No banana. Great.
Two weeks in Europe.
Two weeks in Europe, two weeks in Europe 이런 식으로 제가 들려드릴 때도 따라하고 두 번씩 따라하시면은 가장 효과가 좋아요. 이해되시죠? 한번 더 해볼게요. <clears throat> This no, this no,
These no.
No banana.
no banana, great, no banana, great.
Great.
Two weeks in Europe.
Two weeks in Europe, two weeks in Europe.
It's gonna be great.
It's gonna be great. It's gonna be great.
I'm just gonna enjoy my trip, hang out with M J.
I'm just gonna enjoy my trip. Hang out with M J. I'm just gonna enjoy my trip. Hang out with M J.
You look really pretty.
You look really pretty. You look really pretty.
And therefore I have value.
Therefore I have value.
No,
Therefore I have value.
no, no, that's not what I mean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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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m messing with
That's not what I meant. No, no, no. That, that's not what I meant.
you.
I'm messing with you. I'm messing with you. 자, 다시 한번. 그러면 한번 우리 한번 한 문장 한 문장씩 우리 자, 다 자막 없이 한번 느껴볼게요.
These no.
어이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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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No banana.
These no.
No banana. Great.
음흠.
Two weeks in Europe.
음흠.
It's gonna be great.
음.
I'm just gonna enjoy my trip, hang out with M J.
음흠. 음흠. 이 따라, 따라, 따라오고 있죠?
You look really pretty.
음흠.
And therefore I have value.
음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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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not what I meant.
이거 뭐였죠? 음, 음.
I'm messing with you.
음흠. 자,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진코치가 흐름을 이렇게 쭉 가지 않고 중간중간에 끊어드리는 것은 그만한 이유가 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그러면 진코치 강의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강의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See you next time. Bye bye.